박규리 씨죠?
그건 네 타짜라고 생각해.
나 되면 네 명주 끊어.
Yes, over and over. 이제 넌 보이니? 네가 내게 남긴 주죠.
그거 참 이상하다.
끊임없는 노력이죠. 너만 보면은 떨려. 바라고 있자. 이젠 여길 봐.
네, 이호연 사장님, 길종화 이사님, 김만은 좀 식상한 것 같고요.
아, 그래요?
뭐 비너스?
비너스?
정도?
생각보다 괜찮아.
사.
우리 그때는 이거 볼 수 있겠다.
그쵸?
것 같은데 어떤 게 아.
어머, 저게 나야? 저게 나야?
그때 綺麗くてでも私がちょっともっとエレガント。
자신 있는 쌤아.
야, 누구야? 외국인이다. 누구야? 누구야?
낯이랑 화장이랑 좀 갭이 이미지가 크기 때문에
그런데 이때
같은 경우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이제 라디오 DJ를 할 때.
였어요. 그래 확실히 아까랑은 또 다르죠? 아, 민망하니까 이 정도 떨어져 있어야겠다. 널 놓지 못했어. 내 미련한 욕심인 걸 알아.
솔직히 승현 양이 굉장히 얼굴이 작잖아요. 저도 뭐 굉장히 뭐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요.
다이어트 많이 하죠?
사실 뭐.
살짝 손 좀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.
근데 이번에 확실히 이번 활동하면서 약간 어울리는 컬러도 바꿔보고 헤어 컬러도 바꿔보고 라인도 바꿔보고 다 많이 바꿔봤지. 근데 요번 게 이렇게 잘 어울린다고 많이 얘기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.
이고요. 오늘 멋진 무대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정말 우정과 사랑으로 다져진 팀워크인 것 같고요. 正直に言うと最初は自信がなくて 무슨 말을 해야 될지
아찔하게 Don't be scared 愛するほど臆するだけ Don't be scared 아슬하게 아찔하게 Don't be scared 아슬하게 아찔하게.
네, 안녕하세요. 카라에서 리더 그리고 여신을 맡고 있는 박규리입니다. <laughs> 드디어 오나요?
공주들아, 배틀을 신청한다.
근데 진짜 아니.
잘한다, 잘한다. 성숙미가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약간 완성이 되었다고 해야 되나? 서로의 소중함을 진짜 좀 알게 됐다고 해야 되나? 달라요. 각자의 매력 존중합니다. 근데 저것 때문에 진짜 우리는 사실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.
어, 우와, 우와, 이거.
오빠가 왜 자꾸 센터에서요? 죄송한데 전 저밖에 관심이 없어가지고.